저 물은 얼을까요? 얼지 않을까요?
안
그렇죠. 얼지 않죠.
얼지는
봄에 물이면은 일단 활동력이 있는 걸로 보고, 자, 그런데 묘월에 이 계수가 보면은 인성이 없죠.
네.
인성이 없고 자기 뿌리는 여기 하나 있고, 그리고 묘술합을 해가지고 묘술합해서 나는 화가 되겠다 이래가지고 이제 얘들이 화로 변해버렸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그런데다가 여기 정계충을 했죠. 그러면은 사주가 합도 있고 충도 있고, 합이 있고 충이 있고 이러면 사람의 성격이
까칠할 것.
그렇죠. 일단 충이 있으면은 좀 까칠한 구석이 있죠. 발전적이고 꼼꼼하게 이것저것 잘 따지고. 그런데 또 합이 있어요. 합이 있으면 이제 친화력도 있고 사교성도 엄청 좋죠. 근데 이렇게 충과 합이 다 있는 사주는 사회생활 하기에 좋을까요?
네.
안 좋을까요?
좋아요.
예, 좋죠. 왜냐하면 충이 있어야지 자기 실속을 찾을 수 있잖아요. 뭔가 이게 계산이 돌아가니까. 그래서 이분은 아, 충도 있고 합도 있고 그래서 나름대로 본인의 실속을 잘 찾을 수 있다. 그런데 보니까 강약을 따져보면 어떤가요? 신약한 거는 맞는데 여기가 이렇게 돼서 화가 됐죠.
네.
그러면은 여기도 화죠.
음.
여기도 목생화, 화. 이러면 화가 너무 많죠.
음.
자, 이렇게 화가 많을 때는 이 계수가 지금 너무 덥지 않아요?
네.
계수 입장에서 보면 화가 저렇게 많아서 지금 불이 났잖아요.
예.
지금 다, 다 지금 불이 났어요. 불이 났는데 여기에서 나를 구원해 줄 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진토.
그렇죠. 진토. 이 진토는 을계무가 있어서 여기에 이제 수의 창고니까 여기에 이제 물이 있어서 진, 을, 계, 무 하면서 이 계수가 여기에다가 이제 뿌리를 내릴 수 있죠. 그래서 저 많은 불들을, 이 불기운을 화생토 하면서 이 진토가 흡수를 확 잘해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는 용신을, 이 진토를 용신으로 봐야 되겠죠.
네.
사오미월이나 해자축월은 이 월령에 따라서 전체적인 게 사오미월에 화가 많거나 해자축월에 금수가 많거나 이러면은 여름에 너무 더우면은 우리가 이렇게 에어컨을 틀죠. 겨울에 추우면은 이렇게 난방을 하니까 냉난방이 일단 돼야 되죠.
음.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게 다 화국이니까 너무 덥잖아요. 이렇게 조열할 때는 강약으로 보기보다는 이제 조후로 봐야 되죠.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너무 덥죠.
네.
일단 더우니까 더위를 식혀줘야 되잖아요.
네.
네.
물, 물이 와, 수가, 네.
그럼 뭐가 와야 돼요? 그렇죠. 물이 와야죠. 물이 와야 되고 또 물이 계속 나올 수 있도록.
금.
그렇죠.
네.
펌프 수가 와서 얘네들을 다 조용히 이렇게 시켜주고 화를, 화세를 다 진압을 해주면 사는 게 되게 편안해지죠.
네.
예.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용신 글자는 용신은 이거 진토로 보고 금수로 보고 그리고 본인이죠.
예.
이게 수. 그러니까 본인이 되게 능력이 많고 또 이거 진토는 어 십성으로 보자면 저게 관이죠.
예.
예.
네.
그러니까 관. 관으로 인해서 내 용희신이 되고 얘가 원래 토는 기, 희, 기신이잖아요.
아.
근데 여기 있는 토가 묘술합에서 화가 돼버린 바람에 이 토가 하나 없어졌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뭐 정편관이 혼잡돼 있거나 뭐 관이 두 개가 있거나 이러면은 좀 안 좋다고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런데 안 좋다고 하는데 여기서 하나가 이렇게 합을 해서 화가 돼버리니까 이제 관은 하나만 남은 거예요.
아. 예.
예. 관은 하나 남아있고 이 하나 남아있는 관이 나를 어 거의 생명수를 나한테 이제 막 공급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자식 자리죠.
네.
자식 자리가 좋고, 예, 말년이 좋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예, 들어가고.
아, 네네.
그럼 저 사람 성격이 어떨까요? 저 계수가 지금 막 저 불바닥 위에 앉아 있어요. 살아나야 되잖아요.
네.
엄청나게 발버둥을 치겠죠. 그러면 자기 노력을 많이 할까요? 안 할까요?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왜 이런 사람이 노력을 많이 하냐면, 예, 이게 지금 불이 이렇게 강하니까 이 화염에 휩싸여서 이게 지금 꺼지게 되었잖아요.
음.
근데 내가 꺼질 수 없어. 얘 때문에. 여기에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나는 여기서 계속 물을 공급을 받고 있으면서 이 많은 화를 다 대적을 해서 내가 살아남아야 되니까 굉장히 열심이고 적극적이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대학교에서도 그 자기 전공하고 또 부전공하고 아주 공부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잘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굉장히 서글서글하고 싹싹하고 되게 똘똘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그래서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해서 되게 똘똘하게 잘 났는데, 이런 사람은 이제 운에서도 조후로 와줘야 되겠죠.
예.
이 운에서 조후로 와주지 않으면은 어렵겠죠.
중요.
네.
여기서 예를 들어서 목화로 온다 그러면은 어떨까요?
안 좋아요.
어렵죠.
어렵죠. 자기 살기가 너무 어렵죠. 건강도 안 좋아지고 전체적으로 화가 많아서 이제 부작용이 많이 오게 되잖아요. 화가 많으면은 수는 수가 다 증발돼 버리죠.
음.
그러면은 화가 많게 되면은 저 목은 어떤가요, 그럼?
화다 목분 해갖고 목이 다 불살라져 버리죠. 그러니까 목도 안 좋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금은 화가 너무 많으면 금이 녹아버리죠. 화다 금용.
네.
그래서 그래서 금도 안 좋게 되고, 그럼 토는
말라버려.
그렇죠. 화다 토 조 그래가지고 토가 바싹 말라버리니까 다 쓸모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화가 많아서 조후로 봐야 될 때는, 아, 이때는 반드시 금수가 오거나 습토가 오거나 이래야지 이제 운에서 내가 이제 빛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분 나이가 여기에요.
아,
해자축, 신유술 어때요, 대운이?
음, 좋네요.
좋아, 좋아요.
아주 좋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사주를 볼 때 사주는 진짜 별로 좋은 건 아닌데 여기는 이제
아,
예, 운이 좋은 건,
운빨이죠. 운이 이렇게 좋게 나오죠.
음,
해자축 지금 자대운에 이 자가 여기 들어오면 어떻게 되나요?
자진합수.
그렇죠.
음,
물이 큰 물이 만들어졌죠.
아, 더 많아지는 거예요.
이제 얘가 그냥 막 아주 자기 날개를 펴고 되게 잘 나가고 있거든요. 그 이분이 지금 수극 화, 화가 이렇게 많으니까 여기도 재다신약이잖아요. 재가 너무 많죠.
음,
이 화가 다 재니까.
네.
이게 재다신약으로 봐도 금수 인성 비겁이 와야 되고 조후로 보더라도 인성 비겁이 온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어, 어, 신약으로 봐도 금수였고 조후로 봐도 금수였던 거예요. 이 사주는. 근데 이제 운에서 이렇게 쫙 잘 들어왔으니까 여기는 이제 운을 기가 막히게 잘 봤죠.
신유 금신, 경신 운이 좋은 거예요?
다 좋아요. 지금 여기도 지금 좋죠? 여기도 완전 좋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얘가 더 충해줘 버리니까 기신을 충해주니까.
충혈. 음,
기신을 충해주니까 훨씬 좋죠? 그리고 여기, 여기 이제 묘수를 합하고 여기 진술 충하니까 음, 묘술 합을 하면 돈이 너무 많아질 수 있다.
묘수, 묘, 거기도, 음, 음,
재가 커지죠. 재가 커지고 내 용신을 충해주고. 그런데 여기 와서 다시 신유에서 유, 사유 또 금이 되고 또 유술 이렇게 해도 지금 금이 되는 거라서 다시 여기는 금이 이제 많아지죠.
거기 충, 묘유충도 오는데,
예, 묘유충도 되고 유진도 금이 되고, 그러니까 여기 충은 사회궁이니까 사회 쪽으로 직장이나 뭐, 뭐 이사를 하든 직장을 옮기든 그 사회궁이 변할 수 있고, 또는 이게 그 식신이니까 식신하고 인성하고 뭔가 이렇게 작용이 있으니까 예, 사회적으로 일적으로 이렇게 변화가 있을 수 있고, 그래도 이 유금은 나한테 좋은 역할을 하죠.
예, 예, 사회에서, 예, 네,
얘는 안 좋은 건데 이게 기신을 충해줬으니까 결과는 자기한테 좋다.
네,
귀신이에요.
그리고 경신은 좋죠, 다.
아, 네.
네. 다 나한테 좋은 지금 금수로 들어오니까. 그래도 이렇게 육십 년 대운을 이렇게 잘 타고 가니까 어마어마하게 좋다고 볼 수 있죠.
아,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그러니까 어디 가서 공무원이에요? 보통 천간이나 여기에나 여기에 정관이 떴다 그러면 뭐 나라 돈을 먹는다, 공무원이다 이렇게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는 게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에요.
글쎄, 공무원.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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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럴 경향이 많은 거고, 꼭 그렇지 않더라도 이 사람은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시험 보는 쪽쪽 다 합격하고 이래서 공무원으로 잘 나가고 있거든요.
아,
아, 선생님, 아까 용신이 금하고 수하고 진 이렇게 세 개가 용신이 되는 거예요?
어. 근데 금수인데 여기에서는 지금 여기 아니죠. 없죠. 여기에서는.
네, 없어요.
이 사주에서 찾아야 되니까 이 글자밖에 없죠.
아, 사주에서, 용신은 사주에서 무조건 다 사주에서 찾는 거예요?
예.
음, 원국에서?
사주에서 일단 찾아야 되고, 예, 원국에 거의 다 있거든요.
어, 네. 네.
없는, 없는 것도 가끔 있긴 한데 대부분은 다 있습니다.
음,
근데 여기는 지금 금수가 없잖아요.
네네.
여기에 밖에.
네.
예. 그러니까 여기에 내 용신이 계속 여기가 하나 들어가 있는 거죠.
음, 그럼,
그 배우자. 배우자도 여기 이제 이걸 화로 보면 이렇게 수극화해서 내가 배우자한테 이렇게 좀 내 손에 놓고 이제 흔들려고 하는 게 있어요.
음,
특히 재성을 깔고 앉아 있으면 말이 바로 나가잖아요.
음,
그 내가 취하려고 하는 게 있고, 그 절대로 남자한테 지지 않죠.
아, 저 말이 바로 나가거든.
바로 나가죠, 선생님?
예, 예, 예,
<laughs> 바로 나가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분들은 그 배우자한테 그냥 바로 나가죠. 뭐 영 점 일 초도 안 걸려요.
예, 바로 나가.
예, 그리고 다 지 맘대로 이렇게 해야지 속이 시원하고, 이 재를 깔고 있으면 이제 경제적으로 자기 남편을 이제 평가를 하죠.
응, 평가요.
그런 경향이 많아요.
맞아요.
근데 실제로도 이런 사람은 여기 배우자가 굉장히 돈을 열심히 벌고 잘 법니다. 일단 지금 돈을 깔고 앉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기는 이제 남편한테도 신랑한테도 지 맘대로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신랑은 열심히, 어, 열심히 또 돈을 벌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일주가 계사일주니까, 계사일주는 천을귀인이죠.
네.
되게 고급져요.
아, 네네.
계사, 계묘 이렇게 그 천을귀인 일주들은 고급진 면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굉장히 고급지고 또 이쁘고
인기가 있네요.
인기 많아요.
동네.
인기가 많고, 예. 근데 이 사람은 어디 가나 돈이잖아. 여기서 돈, 여기도 돈, 돈, 돈.
아, 아, 진짜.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돈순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상담할 때, 아, 왜 이렇게 돈순이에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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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시네요.
아, 그러면 안 되지. 예.
근데 그게 정상이에요.
음,
당신은 왜냐? 그럼 이렇게 돈을 많이 깔고 앉아 있으니까 많이 내 사주에 많다는 거는 그게 나한테 내가 그렇게 정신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환경이. 그러니까 나는 돈에 대해서 늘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관심이 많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그 초등학교 때 바자회 하고 이러면은 집에서 있는 거 갖다가 막 팔, 팔아서 돈 이렇게 벌고 막 그랬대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도 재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
아,
음.
그럼 이 사람이 끝까지 공무원을 할까요?
저희 진토가 정관이라서 정 공무원인가?
네.
<laughs>
그럴 수도 있고요.
아,
네, 왜냐면 얘가 진짜 좋은 역할을 하잖아요.
음, 아,
예.
좋은 역할을 하니까, 예, 정관이 좋은 역할을 하니까, 예, 그 공무, 그 용신을 그렇게 공, 그 직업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진짜. 맞네요. 음, 네. 공무원 하면 잘하겠지.
그렇죠. 잘하죠. 월급을 대출을 받아서 이렇게 뭐를 살 수 있고 이래서 부동산도 지금 몇 개 가지고 있거든요.
아, 예.
이 나이에.
아,
그 공무원으로 끝까지 할 수 있는 걸 보려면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아까 물어보시다 말하신 게.
그러니까 이분이 여기에 있으니까, 왜냐면 화생토 화생토 하니까 얘가 강하죠 또.
예, 시, 예, 예,
강해지니까 끝까지 할 수는 있는데 저 사람이 재가 저렇게 많은데 과연 사업을 한다고 하지 않을까.
예, 예. 음, 음.
이런 사업을 하고 싶대요. 무역을 하고 싶대요. 그러니까 무역을 할 수 있을까요? 운으로 보면?
수금이니까 할 수 있는 건가?
가능하죠. 벌써 지금 그 중국, 일본 어디 몇 개 나라 막 말을 하면서 예, 왔다 갔다 그렇게 대학 다닐 때도 계속 이 나라 저 나라 다니면서 뭘 거기서 사오고 팔고 막 이런 거를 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 팔자대로 되게 맞게 가셨어요. 그래서 자기는 무역을 하고 싶대요. 근데 이때쯤 되면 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아, 네.
예. 그리고 이렇게 금수로 빵빵하게 들어오고 저렇게 돈이 많은데 저 돈을 내가 다 가지려면 해외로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음,
예, 예.
이 사람은 그래서 이제 물 있는 데서 살고 싶다는 거죠.
예,
당연히 물가에 가서 살아야죠.
아,
예,
뭐 부산이든 여수든 수, 수원이든 평택이든 이렇게 물 있는 데 가서 살면 훨씬 본인이 더 편안하죠.
음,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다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운만 잘 받쳐주면 이걸 내가 다 가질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재산도 꽤 되거든요.
젊은데도.
예, 저는 사람이 일억 넘게 있으면 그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여기서 만약 운이 안 좋았다면은 돈 때문에 내 건강을 다 잃을 판인데 운이 받쳐줬기 때문에, 그리고 죽어라 죽어라 공부를 했잖아요.
음,
죽어라 하고 공부를 해서 또 인서울 대학 가서 자기가 금수를 보충을 많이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잘 나가고 있고 지금 이제 공무원으로 좀 잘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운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남자.
저 천간에 충도 봐, 보는 거예요?
천간충을 봐야죠.
정계충?
천간충을 당연히 보는데 여기가 수국화 돈이잖아요.
예. 아, 아까 충이라 그러셨어.
돈.
예,
재. 얘는 다 아무데나 다 돈이라니까요. 이렇게 다.
예,
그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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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하고 이렇게 늘 부딪히기도 하고 부딪힌다는 건 내가 관심이 많다는 거죠.
예.
여기도 돈이고 여기도 돈이고. 근데 이 돈이 여기서 목생활을 해주니까 돈이 되잖아요. 돈이 꽤 되죠. 여기도 이게 다 돈이고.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완전 재로 쌓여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사업가. 근데 여기 왜냐면 목도 있으니까 이 목은 여기 뿌리를 내릴 수 있죠.
예. 목이
예,
네, 진토에 갑목이 내렸으니까.
뭐예요? 수생목, 식상인가? 목, 목이 상관이에요?
예,
네, 상관이, 상관이니까 이거 얼마나 똘똘해요.
음,
을목도 아니고 갑목이니까. 그러니까 상관도 이렇게 똘똘하고, 그래서 얘가 이제 목생화가 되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는 계속 이 상관으로 해서 돈을 불려 나갈 수가 있다.
음,
네, 그리고 다 그래서 이게 지금 돈바다죠. 이 사람은 그냥 돈바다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운이 이렇게 받쳐주니까.
좋네.
그렇죠. 네. 그러면 올해 이제 계묘년이니까 이제 묘가 들어왔죠.
예.
묘가 들어오면은 묘술합도 하지만 이게 묘진에서 목이 이제 커지죠.
예, 네,
식상이 커지면 이 사람은 이 수는 좋죠.
음,
뿌리가 있죠, 여기에. 그러니까 수도 웬만큼 뿌리가 있으면서 수생목을 해주니까 이번에 들어오는 묘목이 쓸모가 있으면서 목이 커지니까 올해 결혼, 아기를 낳겠느냐?
아,
음,
그러면 애를 낳을 수 있을까요?
있어요.
있지요.
아, 결혼, 결혼한 거예요?
올해 하려고. 올해 이제 결혼을
아,
음, 음,
하거든요. 결혼을 하는데 아기를 낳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음,
이제 저 사람을 보면 이제 서른다섯 살이에요. 여기는 여자고 이제 여기 그 남자거든요.
아, 아, 신랑감이,
네, 신랑감은 어떤가요? 공통점이 뭐예요, 두 분이? 일단은 일주가 같으니까 둘 다 되게 귀인 사주라 되게
아, 저는
예,
성품이 좋아요. 두 분 다 성품이 좋고, 성품이 좋고, 이제 이분은 보면 이제 오월에, 오월에 계수예요. 그럼 여기하고 비슷하지 않아요?
비슷해요.
비슷하죠? 여기 더워 죽겠는데 계사였죠?
예,
여기도 더워 죽겠는데 계사야.
그래서 저기는,
오월에 계수이기 때문에 자, 이거를 어떻게 분류를 할 것인가?
예, 그것도 조후가 급한 거.
그렇죠. 오월이니까 되게 덥잖아요.
예,
근데다가 오인호 이렇게 하면 또 화국이고
아,
네, 네.
사오 해도 화국이고 여기도 얘 못지않게 여기도 불이 다 났어요.
예, 진수 하나.
완전 여기도 지금 불이 나 있는데 그래서 오월에 지금 이 계수가 너무나 목이 마른데 여기에서 이제 뭐가 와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수가 와야 되잖아요. 얘하고 똑같이.
네,
그러니까 얘도 조후로 봐서 수가 와야 되고 또 수를 만들어주는 금이 와야 되죠.
네.
그래서 똑같이 금수를 용신으로 쓰는 거예요.
서로가 잘 맞네, 그러면.
네.
여기도 금수를 한번,
그러면 뭐예요, 여기? 여기에서. 원국에서 용신은?
아, 진요?
그죠?
아까 진, 예, 진토.
진토. 얘하고 똑같이 쓰잖아요.
네, 서로가 용신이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좀 뭔가 이렇게 되게 공통점이 많죠.
맞아? 아,
예.
음, 그러네요.
이러니 천생연분이라고 안 할 수가 있냐고요.
아, 맞구나.
아,
같은 계사일주에 상황이 이렇게 비슷해.
네,
상황이 비슷하고 용신도 똑같은데 하필이면 그 글자가 각자 똑같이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이 진토를 둘 다 이제 용신으로 쓸 수가 있죠.
음,
예.
서로 쓰면 되겠네, 서로가 또.
그죠? 천생연분이죠.
아,
네,
예. 이래서 이제 이분도 이제 금수가 와야 되는데 운을 봐보세요. 여기 금수.
왔어.
음,
<laughs> 끝났죠.
예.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불에 타서 저기 수가 증발하기 일보 직전이잖아요.
네,
근데 얘는 더 뿌리가 더 멀어요.
음,
그러면 공부를 누가 더 많이 해야 돼요? 얘는 좀 가까워요.
네,
남자, 남자.
그렇죠. 이 사람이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잖아요. 좀 멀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잘 해가지고, 어, 이분도 이제 박사, 그래가지고 대기업의 그, 그 반도체 연구원으로,
아,
음,
연구원으로 있어요. 대기업의 연구원이니까 박사고 하니까 이제 공부를 되게 많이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 팔자대로 간 거죠. 여기 이 사람 공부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아, 인성이 없어도 그렇구나.
네, 인성이 꼭 필요한데 없으니까 죽으라고 죽으라고 그냥 공부를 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서 자기가 이제, 이제 인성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또 다행인 거는 사주에서 이렇게 들어와줘서 네 공부해라.
음,
이렇게 들어와주니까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이제 박사를 하게 되는 거고, 이 사람은 여기가 화토죠. 이게 다 관이죠.
예,
네.
음.
관이 이렇게 강한 거예요.
정말.
근데 이게 무게합 해가지고 관하고 지금 합을 하고 있죠.
예,
그러면 저 사람은 직장이 어때요?
합이니까 친화력에 있어서 더
직장이 안,
네. 네.
좋은데 어떤 어떤 의미로 물어본 건지 잘 모르겠어요.
기업이 크죠. 여기 관이 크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대기업을 다니는 거죠.
어,
좋은 회사에.
음,
그런데 그 관이 자기하고 합을 하고 있으니까 출세 잘할 수 있을까요?
좀,
못할까요?
잘하죠.
출세가 보장이 돼 있죠.
음.
아,
이렇게 좋은 관이 자기하고 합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아, 듣고,
이게 화생토해서 다 관이라는 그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토를 볼 때 화가 있으면 얘는 화생토에서 얘를 살려주는 거니까 얘는 같이 그냥 한편으로 이렇게 보거든요.
음, 음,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좋은 회사가 이 대기업이 나하고 합을 하고 있으니까 계속 나는 이제 그 보장이 되어 있죠.
음,
네.
음,
아주 진급이 잘 되고 승진이 잘 되고, 그리고 이 사람이 보면은 수생목, 수생목 이게 상관이 이렇게 있죠.
음,
네.
음,
바로 자기 옆에. 그러면 머리가 얼마나 잘 돌아가겠어요. 계수일간이. 계수일간은 다정다감하고 섬세하고 꼼꼼하고 정확하잖아요.
아,
음,
근데 그거를 상관으로 뽑아버렸어요. 근데 상관이 엄청나게 발달을 한 거죠. 이게 목 옆에 이제 이렇게 화가 있잖아요.
네.
음,
목 옆에 화가 있어서 이 옆에 이제 얘가 토가 이렇게 있잖아요.
목생화.
그러니까 목화 토가 너무 잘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수, 목화, 토가 싹
인간.
음,
돌아가 있죠.
아,
그렇게 이렇게 막히지 않고 돌아가면은 훨씬 좋죠. 수극화하죠. 자기 부인도 여기도 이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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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겠죠.
아,
여기서 여기도 돈, 여기도 돈. 그런데 이 사람은 돈보다는 뭐에 갔어요?
토? 관.
관에 머물렀죠. 관에서 끝났죠. 수, 목화, 토에서 토에서 끝났잖아요.
네.
그리고 화보다는 토가 더 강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나는 관이 더 중요하다. 그 출세와 명예, 예, 이런 거를 더 중요시 여긴다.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상관이 이렇게 왕하니까 나중에 자기 거 뭘 하더라도 괜찮죠.
네.
자기 거 뭘 나중에 해서 그걸 돈으로 벌어서 그걸 자기 명예까지 얻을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대기업은 요즘에 빨리 잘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대기업은 빨리 잘린다 하더라도 이 사람은 걱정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자기 능력이 이렇게 뛰어나고 또 이 사람 조후로 볼 때 운이 이렇게 받침이 싹 되니까 운에서 금수로 이렇게 와버리니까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운에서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부터 그냥 다 공부해서 박사 되고 승승장구해서 대기업 들어가고 또 이렇게 이쁜 여자 만나고. 네,
만약에 인성이 없는데 운에서도 인성이 안 들어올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네.
어, 어, 어떻게 되나요?
힘들죠.
인성 없이
그래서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부부로 만날 수밖에 없지 않아요? 그럼 둘이는 살면 잘 살까요?
뭐,
일주가 같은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주가 같으면서 똑같이 금수가 필요하죠. 용신을 같이 쓰죠.
예,
용신을 같이 쓰는데 그 용신이 또 같이 잘 들어와 버리죠. 그 비슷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일주 같고 용신 같고 그러면은 많이 비슷하죠. 살아가는데 훨씬 더 수월하죠.
예,
그래서 여기도 이제 나름대로 뭐, 뭐 돈과 명예를 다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과 명예를 다 가질 수 있고. 그러니까 만약에 운에서 뭐 화토나 막 목화 이렇게 와버렸으면 그것 때문에 이 사람 되게 힘들 거 아니에요.
예,
그런데 운에서 이제 금수로 왔으니까, 금수로 오면서 내 편을 대줬으니까 이런 것들을 내가 지금 다 가질 수 있는 거죠. 둘이 천생연분이다. 그럼 관하고 이렇게 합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직장운이 좋죠.
음,
그러면은 자식은요?
자식도 좋죠.
그렇죠.
직장 남자니까.
남자니까. 예. 그 자식도 좋고 자식하고도 이렇게 잘 지내게 되고 공통점을 보세요.
네. 음,
그럼 여기는 자식이 어때요?
거기는 식상.
거기는, 네.
좋잖아요, 자식. 자식한테 내가 뿌리를 내리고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러니까 이제 부부로 가는 거죠.
음.
그리고 말년이 이렇게 좋죠. 천생연분이죠. 문제 없죠, 사는데.